자, 여러분 그 파이썬 무한 루프 너무 근본 없어 보였죠? 아무리 근본이 없어도 그렇지 무한 루프만 답이냐? 그건 아닙니다. 어, 운영체제에서 직접 그 스케줄러를 여러분들이 조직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리눅스도 그 무- 윈도우에서의 작업 스케줄러처럼 스케줄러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자, 이름이 crontab이거든요. cron, cron이라는 녀석이 깔려 있는지를 한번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화면을 clear 했어요. 자, dpkg -l이 이렇게 설치된 패키지 목록 확인하는 거죠. 제가 이거 실습할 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패키지 말고 또 다, 따로 설치한 패키지가 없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작업 스케줄러가 깔려 있습니다. 자, 파이프 하시고, 자, grep 다음에 해서 어떤 내가 문자열을 잡아낼 것이냐, cron, cron 해보십시오. 자, 그러면은 뭔가, 자, cron 하고서 좌측으로 쭉 늘려보면은, 자, process scheduling daemon이라고 해서 cron이 깔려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뭔가 예약하는 게 crontab이라는 기능을 수, crontab이라는 명령어로 하는데요. 자, 뭔가 crontab 실행시켜 봅시다. 뭐 하는지 모르겠죠? 자, 컨트롤 C로 일단 강제 종료하시고 crontab 마이너스 e 해보십시오. 자, 갑자기 무슨 에디터 하나 선택하라고 나오죠? 왜냐면요, crontab이 리눅스는 보통 어떤 어, 편, 뭐 어떤 작업 예약 같은 거를 윈도우처럼 GUI graphic user interface 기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다 내, 나의 예약을 텍스트 파일 같은 데가다가 입력을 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작업을 예약하는 방식도 텍스트 파일에다가 뭔가를 입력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텍스트 편집기를 선택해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작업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그 텍스트 편집기에서 그래서 crontab에서 먼저 텍스트 편집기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일 번 아까 지금까지 썼었던 나노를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명령어가 쫙 나오죠. 일단은 나갑니다. 컨트롤 X. 자, 그래서 지금 저의 의도는 crontab이 cron이 깔려 있고 그래서 crontab이 실행이 가능하다라는 걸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여기까지가 됐으면 좋겠고요. 어, 이건 거의 기본 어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따로 추가적인 설치 절차가 필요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crontab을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하느냐? 자, 일단 이거를 하기 위해서 내가 주기적으로 실행하고 싶은 스크립트가 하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죠. 자, 저는 어떻게 만들 거냐면은, 자, copy chapter 텐 점 랩 점 피와이를 랩 투 점 피와이를 복사를 해가지고 자, 얘를 복제를 했습니다. 다음에 이 녀석을 자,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나노, 자, 컨트롤 V 하셔가지고 실행시키십시다. 자, 그러면은 어, 제가 여기서 실행시킬 건 뭐냐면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실제로는 그 어떤 그 무한 루프로 테스트를 해서 성공한 스크립트를 여기다가 썼다고 가정을 합시다. 근데 상황을 간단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어, 현재 date time을 출력시키기만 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프린트 또 뭐 이렇게 뭐 좀 애교 뭔가 어떤 좀 우스꽝스럽게 이렇게 testing crontab testing 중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보시죠. 음, 그다음에 더 이상 타임 필요하지 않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정말 최소 기능만 남겼습니다. 이 녀석을 어, 주기적으로 실행시키고 싶다고 합시다. 컨트롤 X 눌러가지고 Y, Y, 그다음에 엔터 해서 저장하시고 파이썬 chapter template 점 py 잘 작동하는 거 확인되시죠? 이 녀석을 주기적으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한 명령어 설명은 뒤에 할 거고요. 자, 일단 맛보기를 해야 되니까 자, crontab 마이너스 이로 예약 작업 설정 수정하는데 한번 가보십시오. 그리고 다음에 자, 일단 묻지마, 묻지마 따라하기 한번 해보십시오. 자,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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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다음에 여러분 여기가 약간 좀, 어, 어, 좀 센서티브 할 수 있는 데입니다. 음, 자, 실행, 여러분들이 실행, 이게 crontab이 작동하는 원리는 자기만의 shell 스크립트를 켜가지고 거기서 스크립트를 실행하는 겁니다. 근데 그때 뭐 이렇게 환경 변수 설정 같은 게 여러분들이 지금 쓰시는, 아이고 잠깐만, 여러분들이 쓰시는, 잠깐만 exit 하고서 저장하지 않고 나가겠습니다. 지금 요게 여러분들이 지금 쓰시는 명령 프롬프트 환경, 뭐 이렇게 터미널 환경인데요. 이 crontab이 접근하는 터미널 환경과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쓰시는 터미널 환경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깔고 있는 파이썬이 경로를 봤을 때 이렇게 user bin이나 아니면 bin에 위치하지 않는다. 자, cd user bin 여기에 파이썬 있나요?
아이고, 자, ls 마이너스 l grep 파이썬. 어디 보자. 파이썬 딱 파이썬이라고 딱 찍혀 있는 게 없죠. 자, 그렇게 어, 어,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이 crontab이 켠 터미널 환경에서는 파이썬이라고만 치면은 파이썬이 어디 있는지 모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많이 안전한 방법은 여러분들이 깔아, 깔고 깐 파이썬의 경로를, 이 절대 경로를 명시해서 프로그램을 켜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지금까지는 파이썬 챕터 텐 다시 랩 투 점 피와이라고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이 우리의 이 평-, 명령 프롬프트가 파이썬이 어느 경로에 있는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crontab 환경에서는 그걸 기억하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파이썬이 깔려있는 절대 경로를 명시해가지고, 어, 실행을, 어, crontab에는 집어넣어야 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실행시키는 파이썬이 어디 깔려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신 다음에, 아, 요, 요 폴더에 깔려있다고 한번 이렇게 그 있으니까 요 녀석을 테스트를 합시다. 여기에 있는 파이썬을 실행, 실행시켜서, 자, 그 다음에 또 지금 현재 폴더에 이게 지금 실행되어 있는 거잖아요. 이 폴더도 절대 경로를 명시합니다. 챕터 텐 랩 투 점 피와이. 자, 그럼 잘 되는 걸 일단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절대 경로 기반으로 여러분들의 명령어를 수정하신 다음에, 아이고, crontab 마이너스 이 해보십시다. 자, 그래서 작업 등록 예시입니다. 지금 여기 하고 있습니다. 일 분마다 저희가 방금 만든 그 테스트 스크립트를, 어이구, 자, 붙여넣기 실행시키고 싶으시면, 자, 그냥, 그냥 파이썬, 그냥 파이썬 파일이 아니라 정확한 절대 경로를 딱딱딱 이렇게 명시를 시켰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다 붙여넣기 했고요. 요 녀석을 자, 컨트롤 X, 자, 저장하시고 컨트롤 O 저장하시고, 어, 컨트롤 X 나갑시다. 자, 어우, 그래서 새로운 뭐 crontab이 생겼다고 해서 뭔가, 어, 반응을 하죠. 자, 예약된 작업 있는지 봅시다. crontab 마이너스 L. 자, 실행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사실 저희가 제가 실행한 파일이 잘 실행되는지 확인하실 수 없습니다. 왜죠? 이 챕터 텐 랩 투 점 파이가 하는 역할은 화면에만 띄우는 거지 어디다 저장하지 않잖아요.
자, 그 말은 뭔가 지금 실행이 되고 있어도 실행이 잘 되고 있는지 보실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전체 예약된 작업을 삭제하시고 다시 나노로 돌아가셔가지고 한번 음, 이제는 이걸 프린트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우리가 특정한 파일에다가 나의 그 프린트문을 계속 넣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방금 제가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혹시 감이 오시나요? 자, 현재 이 스크립트는 실행하면 프린트만 하지 않습니까? 프린트 어디에? 어, 프린트 어디에 나오죠? 전혀 모릅니다. 내가 프린트하고 있는 게 잘 기록이 되어야 그 crontab이 잘 실행되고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파일을 그리고 파일을 잠깐만, 그리고 파일을 하나 잡아가지고 그 파일에다가 입력을 시키겠습니다. 파일. 자, F는 이게 그냥 파일, 리눅스에서 파일 만지는 거거든요. 그냥 그렇구나 하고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F는 오픈. 자, 여기도 그러면은 감이 오시죠? 여기다 절대 경로가 필요합니다. 홈 YG Choi, 저의 그 계정이요. YG Choi. 다음에 어디 보자. 자, lab 텐 그리고 챕터 텐, 그러니까 result 점 텍스트라고 이 텍스트에 계속 이 텍스트 파일을 이 crontab을 할 때마다 켜가지고 텍스트를 추가하고 싶다고 합시다. 추가하는 옵션은 A입니다. 자, 그 다음에 F에다가 자, write 시킬 겁니다. 뭘 시켜요? 일단 crontab testing 중 이렇게 한 string 뭐야 이 문자 추가하시고 엔터 치려면은 슬래시 n 추가하셔야 되죠. 다음에 또 한번 쓰겠습니다. 이번에는 뭘 칠 거냐? 자, string으로 자, string으로 퍼센트 s 그다음에 또 엔터 칩니다. 이 안에다가 string에 뭐 집어넣을 거냐? 자, date time 점 now 할 겁니다. 자, 다음에 이 파일을 끌 겁니다. 음, 이렇게 해서 컨트롤 X. 여러분들 이거 편집은 다 아무 텍스트 에디터에서나 하실 수 있는데 어, 이 서버의 제한적 환경에서는 보통 텍스트 편집기로 많이 편집하거든요. 그래서 텍스트 편집기를 익숙해지는 것도 좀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파이썬 챕터 텐 랩 투 점 py 실행시켜 볼까요? 이제는 아무것도 안 뜨죠? 대신 그 파일이 어디가 있습니까? 자, chapter ten result 점 txt가 새로 생성이 돼 있죠? 자, 한번 텍스트를 확인해 봅시다. 오! 뭐가 들어와 있죠? 자, 녹화 시점 그의 그 시간이 뜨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파이썬으로 또 실행해 볼까요? 자, cat chapter ten result text. 오, 삼십 초 전에 그 testing 결과에 자, 현재 돌린 게 또 올라가 있죠. 자, 그럼 이거 가지고 이제 crontab, crontab 요 파이썬 스크립트를 실행해 봄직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crontab 마이너스 이로 다시 가시죠. 자, 이제 아까 제가 테스트한 파일을 어, 여기다가 실행을 시킬 겁니다. 자, 별별별별별이 무슨 기능을 하는지는 아직 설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홈, 아, 이거 어, 언제 또 치고 있어. 아유, 귀찮죠. 와지초이. 아, 그래서 경로 까먹었어요. 잠깐만, 컨트롤 X. 저장하지 않고 which 파이썬. 제가 아무것도 안 넣으니까 아, 변경 사항이 없다고 친절하게 알려주네요. 그쵸? 자, 요거 갖고 가가지고 다시 crontab 마이너스 이 켭시다. 그 다음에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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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별별별별별은 뭐 요일, 시간 이런 거 입력하는 겁니다. 다음 슬라이드에 있어요. 이따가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한테 맛보기를 드-, 보여드리는 게 중요하니까. 자, 그 다음에 저 경로 복사해가지고 자, 붙여넣기 하고, 그 다음에 어, 챕터 텐 랩 투 점 py 파일 맞죠? 그 다음에 컨트롤 X 저장 yes, yes 하고, 자, 새로 예, crontab 켰습니다. 자, 만약에 이게 잘 실행되고 있다면은, 자, 지금 제가 입력한 이후로는 일 분마다 이 스크립트가 실행되어야 합니다. 자, 실행 잘 되고 있는지, 자, 하염없이, 자, 근성 있게 기다려 봅시다. 제가 보통 이거 한, 어, 제가 지금 이거 한 일 초당 한 번 치고 있으니까 이거 한 육십 번 치면은, 육십 번 치면은 뭐 만약에 crontab이 잘 실행됐다면은 육십 번 쳤을 때쯤에는 아, 저 crontab testing 중이라는 저 텍스트가 좀 더 추가가 돼 있어야겠죠?
몇 번 했죠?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자, 사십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자, 이쯤 되니까 뭔가 실행이 안 되는 것 같죠? 어디 보자. Crontab 잘 되는 걸까요? Crontab 마이너스 L. 이게 매, 매번 실행시키라고 지금 해놨는데, 자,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그러니까 바로 보여드릴까 했는데 뭔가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일단 이게 잘 실행되고 있는지 그 이, 이따가 볼 수 있으니까 우선 요 별별별별별의 기능부터 좀 설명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사실 분을 뜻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영이면은 매, 매시 영 분에 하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별표는 아무 때나 다 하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두 번째는 시입니다. 여기서 영 시라고 하면은 영 시 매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일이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월이고, 다섯 번째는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요일로 입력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 별표나 전체를 지정하실 수 있고, 쉼표로도 또 지정하실 수 있고, 범위로도 지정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슬래시 이용해서 간격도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예시 있죠. 자, 지금 분은 영 분으로 고정했고 시는 영 시, 세 시로 고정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다 별별별이었다면은 매일 오전 세 시 영 분에 실행을 시키는 게 되는데요. 지금 여기가 요일이 일, 월, 화, 이가 돼 있으니까 아, 매주 화요일 오전 세 시에 실행시켜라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비슷하게 여기는 뭡니까? 자, 분의 영 삼십구 다른 데는 다 별입니다. 무슨 뜻이냐? 매일 매시에, 그러니까 매일 매시에 영 분이랑 삼십 분에 이걸 실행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every 삼십 분에 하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는 자, 이거는 십 분마다 하라는 거고 세 시 하라는 거고, 그러니까 세 시, 세 시, 세 시 십 분, 세 시 이십 분, 세 시 삼십 분, 세 시 사십 분, 세 시 오십 분인 거고요. 그걸 언제 해?
매월 이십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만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월 이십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어, 세 시부터 세 시 오십 분까지 십 분 간격, 세 시니까 오전 세 시죠? 하라는 뜻이 됩니다. 자, 별 다섯 개의 뜻 이제 아시겠죠? 자, 이쯤 되면 실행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어디 보자. 아, 파이 cat 한번 찍어보시죠. 아, 뭔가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어떤, 어떤 오류가 있는 것일까요? 자, 오류를 확인하기 위해서 자, 나의 crontab이 잘 돌아가는지 확인하고 싶어. 그러면은 로그를 찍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standard output과 standard error를 텍스트 파일로 넘기는 명령어를 쓰실 수 있어요. 자, 자, 그래서 어디 보자. 어, 이게 뭔가 그 보통 어, 어디 보자. 제가 지금 하려는 게 뭐냐면 음, 요 굳이 crontab이 아니고서도 요 어떤 저장 결과를 어디다가 이렇게 텍스트로 바로 내보낼 수 있거든요. 이를테면은 자, 어, 파이썬 아까 썼던 거 씁시다. 챕터 십, 어, 다음에 lab 점 py 있죠? 이거 하면은 이렇게 무한 루프를 실행시키는 건데, 자, 이 녀석을 만약에 이거 지금 화면에 출력되는 게 어, 고급스러운 영어로 하면은 standard output을 보는 거거든요. 이 standard output을 어떤 텍스트 파일로 저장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덮어 쓰는 거면은 꺾쇠 하나고요. 이어 쓸 거면 이렇게 꺾쇠 두 개고, 그 다음에 오류문까지 저장하시는 거면은 end까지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이썬 chapter ten lab 점 py 하고서 동일 폴더에 chapter ten lab log 점 text라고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은 자, 이제 아무것도 뜨지 않죠. 왜냐면은 원래 화면에 뜰 것으로 예정돼 있었던 것이 저쪽으로 가거든요. 자, 이거 왜 하고 있냐면은 저 crontab이 왜, 왜 안 돌아가는지 분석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이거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키보드 인터럽트 컨트롤 C 한번 눌러보시죠. 자, 그 다음에 chapter cat chapter ten lab log 점 text 하시면 자, 여기 안에 이 로그 안에 지금 결과가 찍힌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이용하면은 아, 자, 무엇을 하실 수 있냐? 나의 crontab이 지금 실행이 되고 있는지 이게 화려 그 실행이 잘 되고 있는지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디 보자. 여기 여기 결, 오류까지 포함해가지고 자, end 꺽쇠 꺽쇠 그다음에 챕터 텐, 자, 동일 폴더죠. home yg Choi 그다음에 그리고 home yg Choi 그다음에 자, 챕터 텐 lab log 점 text 저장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컨트롤 X 그다음에 Y 하고요. 자, 새로운 crontab이 실행이 됐습니다. 자, 이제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잠깐 일, 이 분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비디오를 틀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 어, 유튜브로 한 십 분 정도 비디오 보고 다시 돌아왔는데, 음, 자, 그 만약에 crontab이 잘 실행됐다면은 여기 여기 result 점 텍스트에 뭔가 좀 파일이 시간대가 좀 더 찍혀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로그에도 뭔가 뭐 그렇다고 여기가 실행된 게 아니고 오류가 났다고 하면은 자, crontab으로 여기 로그 찍으라고 하는데 여기 파일 밑에다가 추가적으로 오류 로그 같은 게 좀 추가가 돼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하나도 실행된 게 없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결론을 낼 수도 있겠습니다. 가설은 crontab 자체가 지금 실행이 되고 있지 않다라고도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리눅스 파일 시스템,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예 생으로 리눅스를 어디다 까셨다가 이 뭐 재부팅을 하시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저희는 윈도우 상에서 더블유에스엘, 그, 어, Windows Subsystem for Linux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어, 더블유에스엘에 한정해서 하나의 세팅을 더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서버를 하나 하시게 되면은 이 설정이 추가적으로 필요하진 않을 겁니다. 어떻게 찾았냐면요. 자, 제가 crontab을 더블유에스엘에서 쓰면 뭔가 뭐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하고 한번 검색해봤더니 역시 뭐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뭐 다른 거는 다 비슷한데 다 다른 거 다 비슷합니다. 여기가 제가 놓친 부분입니다. 뭐냐면요. 자, last step으로 해주셔야 되는 게 crontab을 언제 켜요? 자, Windows, 여러분들이 지금 이 비디오를 보고 있는 Windows가 켜졌을 때 이게 더블유에스엘에 같이 실행돼 가지고 그때 crontab이 같이 켜지도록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여기 더블유에스 환경에서 더 뭔가 나는 끝장을 보고 싶다 하시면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이렇게 여기까지만 해두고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비디오는 여기서 끝내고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으로 약간 scraper, 아니다. 다음 비디오로 crawling 차단 회피 이야기 하려고 했고, 그 다음에 잠깐만 이거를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잠깐 언급하고 이 비디오 끝내겠습니다. 자, 이를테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클립 목록을 수집하는 거 있죠? 자, 이거 뮤직뱅크 예전에 있던 MySQL crawling 예제를 다시 한번 반출을 시켰습니다. 자, 어떤 그 클립 목록이 있는 그 페이지에서 클립 목록만 갖고 오는 list scrape 점 피와이를 만듭니다. 뭐 이거는 이렇게 이 프로그램이 일주일에 하루만 어, 방영한다는 점에 착안을 해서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scrape하도록 시킵니다. 자, 그래서 로직은 어떻게 짜냐? 뭐 클립들의 unique URL 목록이나 그다음에 새 클립의 unique 유알엘이 감지되면은 URL 디비에 추가하는 걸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다른 파일로는 또 crontab으로 또 다른 파일을 뭘 돌리느냐, user response scrape 점 피와이를 만듭니다. 이거는 하루에 한 번 반복을 하고 클립별로 유저 반응을 수집하는 어떤 기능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for loop나 time sleep 좀 이용, 이용해가지고 그 URL 디비에 저장된 사이트에 하나하나 방문을 하셔서 그 메타 데이터들을 갖고 오게 합니다. 그 다음에 시계열성 정보니까 어떤 그 time point 같은 거 같이 기록시키시고요. 자, 그래서 scheduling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야, 영, 육이면 이게 영이 일요일이고 육이 토요일이죠. 그 프로그램이 금요일날 방영된다는 점을 이용해서 그때 바로 올라온 거 아니면은 뒤에 뭐 추가적인 영상이 올라왔을 때 그 녀석들을 다 잡아낼 수 있게 합니다. 그 다음에 얘네들의 영 시 삼십 분에 오도록 그 뭐야 어, 실행이 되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는 상대 경로로 했습니다만 아무튼 절대 경로로 파이썬 켜고 나서 여기 scrape 점 py, user response scrape 점 py 실행시키고 그 다음에 뭐 로그나 아니면 에러 같은 거 있으면은 기록시키도록 요, 요 리스트 리스트 로그 로그 폴더 밑에 저장을 시켜라 하고서 지금 이런 식으로 넣어놓습니다. 자, 다음에 이 그래서 지금 여기 여기 명령어 설명이 여기 써 있습니다. 그래서 디렉토리 구조는 prj, src, log 이런 식으로 해놓고 scheduling은 두 개, 두 개 파이썬 파일에 대해서 각자 scheduling을 시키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여러분들이 진짜로 좀 큰 레벨에서 주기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하시고자 하면은 여기까지 scheduling까지 하시면은 어, 중간에 에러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계속 안정적으로 스크래핑을 하실 수 있습니다.
과연 영원히 스크래핑 하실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자, 제가 존경하는 그 컴퓨터 사이언스 전공하신 개발 팀장님이랑 가끔 대화를 해보면은 크롤링 스크립트를 잘 짜놔도 며칠 만에 또 잘 작동 안 하고 그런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무리 컴퓨터 개발에 능통하신 분이더라도 상당히 많은 예외 처리를 예외 처리를 예외를 관찰하고 예외 처리를 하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시간을 투자하신다는 거. 그래서 여기까지가 끝이 아니고 이렇게 세팅 마치고 나서도 조금 초기 단계에는 계속 모니터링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들을 좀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비디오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뭐 약간 차단 회피하기 스킬, 스킬이라기보다는 아, 그냥 주기적으로 스크래핑 할 때는 어떤 덕목을 생각해야 되는가, 이거 잠깐만 언급하고 마치겠습니다.